결혼하기 전 어머니는 쥐를 잡을 기회만 있으면 의뢰 나를 부르셨다. 어느 집이건 쥐가 없는 집은 없을 것이다. 쥐가 많으면 쥐약을 먹음직스러운 밥에다가 으깨어 쥐가 다니는 길목에 놓아두거나 쥐덫을 놓아 쥐를 죽이는 것이 제격이었으나 어머니는 유독 집에 쥐가 나타나면 손수 망가진 골프채를 거꾸로 집어들고 쥐를 타살하려 드셨다. 그 표정은 고통스럽기보다는 재미있는 일을 한바탕 벌이려는 기쁨에 넘쳐있는 편이어서 나는 어머니가 얘야, 쥐 나왔다. 쥐를 잡자 하고 소리 지르실 때마다 조금은 의아해하곤 했다. 어머니는 유독 동물을 귀여워하시는 편인데 쥐를 잡을 때의 그 적의에 찬 얼굴은 참 불가사의할 정도였다. 나는 주로 쥐를 도망가지 못하게 퇴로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어머니는 막다른 골목에 처한 쥐를 골프채를 휘둘러 죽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어머니는 백발백중 쥐를 놓치시는 법이 없었다. 그래서 골프채의 끝은 쥐의 원한 맺힌 피로 붉게 물들어 있었으며 비명에 죽은 쥐들의 원혼이 깃들여 있어 나는 그것을 어머니의 칼이라고 명명했었다. 일단 죽은 쥐의 시체를 어머니는 부지깽이로 집어서 동네 빈터에 갖다 버리셨는데 어머니는 동물 애호가답지 않게 이 나들이를 어느 정도 즐기시는 편이었다. 쥐는 나쁜 동물이 아니냐? 어머니의 말씀은 맞다. 쥐는 나쁜 동물이다. 쥐는 병을 퍼뜨리며 몹쓸 기생충을 퍼뜨리며 우리가 남긴 음식물을 먹으며 흉측한 이빨로 우리들의 문지방을 갉고 아까운 옷에 구멍을 뚫어놓는다. 쥐는 나쁜 동물이다. 그러므로 이제 와서 어머니의 그 용의주도한 쥐잡기 작전을 비난할 생각은 없다. 내가 기껏해야 쥐의 퇴로를 차단하고 빠져 도망가려는 쥐에 겁을 주는 역할이나 하고 있을 동안에 어머니는 골프채를 높이 치켜 세우고 멀리 공을 날리려는 프로 골프 선수처럼 도망가는 쥐를 노려보며 서 있다. 일단 쥐가 나타나면 이 무자비한 골프채는 그 본래의 목적을 상실했고 쥐의 몸을 강타한다. 쥐는 일격에 숨을 거둔다. 며칠 전 결혼하고 팔 년 만에 나는 처음 쥐를 죽였다. 장마비가 구질구질하게 내리던 일요일이었다. 정확히 말해서 오후 한 시부터 세 시까지 무려 두 시간을 한 마리의 쥐를 죽이기 위해 나는 사투를 벌였다. 무더운 여름철이면 어느 집이건 창문을 활짝활짝 열어놓는다. 아마도 그 열린 문을 통해 한 마리의 쥐가 집 안으로 침입해 들어왔다가 빨리 도망가지 못한 채 집에 갇혀 있었던 모양이었다.
집에서 일을 하는 영숙이라는 아이가 어느 날 청소를 끝내고 이렇게 말을 했었다. 아줌마, 집에 쥐가 들어왔나 봐요. 서재 바닥에 쥐똥이 있었어요. 우리는 그 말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았었다. 쥐가 들어왔다면 언젠가는 도망가 버릴 것이다. 내버려 두기로 하자. 그날 오후 거실에 앉아 음악을 듣던 나는 소파 밑에 쥐의 꼬리가 어른거리다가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 쥐의 꼬리라면 얼마나 낯익은가. 어머니가 죽였던 그 숱한 쥐꼬리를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어렸을 때 걸핏하면 학교에서 쥐를 잡는 것을 숙제로 내어주고 그 증거로 꼬리를 잘라 가져오라고 명령하였는데 그 때문에 나는 쥐의 꼬리라면 신물나게 보았다. 가령 학교에서 쥐꼬리 두 개 가져오라고 하면 어머니는 어떻게 해서든 쥐꼬리 두 개를 마련해 주기 위해서 열성적 학병 노릇을 하셨었다. 쥐 봐라! 나는 소리를 질렀다. 어디, 어디요? 아내가 비명을 지르며 왔다. 의자 밑에 쥐가 있어. 나는 의자 밑을 가리켰다. 어머나! 아내가 발을 굴렀다. 영숙이가 총채를 거머쥐고 소파 밑을 대충 찔러보았는데 쥐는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서 일단 쥐에 대한 관심을 철회하기로 우리 부부는 합의하였다. 그런데 그날 밤 안방에서 참외를 깎아먹고 그 껍질을 문 밖에 내어놓은 지 오 분도 안 된 사이에 뭔가 문 밖에서 사각사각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문을 열고 내다보았다. 인기척에 놀란 어떤 물체가 재빨리 도망가 버리는 동요가 순간 있었으며 참외 껍질이 마룻바닥에 서너 개 구르고 있었다. 그 껍질에 쥐의 이빨 자국이 묻어 있었다. 쥐예요! 아내가 소리쳤다. 쥐가 나타났어요! 아내의 목소리는 공습경보를 외치는 잘 훈련된 민방위 대원처럼 절박했다. 그렇군. 쥐가 나타났군. 나는 중얼거렸다. 잡아야 해요, 여보. 쥐를 잡아야 해요. 지금? 나는 시계를 보았다. 시간은 열두 시가 넘어 있었다. 내일 잡읍시다. 지금은 시간이 늦었어. 당신! 아내가 나를 노려보았다. 왜 그래요? 쥐가 집을 기어다니고 있는데 뭐가 무서워서 잡을 생각을 안 하고 미루시기만 하는 거예요? 쥐가 집에 병을 퍼뜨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이들 다리나 덥석 문다면 어떻게 해요? 알겠어. 나는 눈치를 보았다.
내일 잡겠어. 날이 밝으면 틀림없이 잡겠어. 지금은 밤중이야. 안 돼요. 잡아야 해요. 내일 잡아. 당신 쥐가 무서운 거죠? 아내는 나를 빤히 노려보았다. 기분 나쁘게. 이 친구야, 쥐라면 신물나게 잡았다. 비록 쥐의 퇴로를 차단하는 엄호사격뿐이긴 했지만. 하지만 아내의 말은 내 아픈 곳을 찌른 셈이었다. 이 밤중에 어디서 쥐를 잡아 어떻게 죽일 수 있을 것인가. 저 소파 깊숙한 곳에서 날카로운 이빨을 곤두세우고 눈을 반짝거리며 숨어있는 쥐를 어떻게 내가 죽일 수 있을 것인가. 나는 솔직히 무서웠다. 무슨 소리야 그게? 아픈 점이 찔린 이상 내 말이 고분고분할 리는 없었다. 당신은 매사가 모두 그래요. 당신은 가장이에요. 우라질, 쥐와 가장이 무슨 상관이야? 왜 상관이 없어요? 내 집에 들어온 나쁜 쥐예요. 쫓아내든지 죽이든지 하는 건 당신의 마땅한 의무예요. 시끄러! 다음날 나는 쥐를 잡지 않았다. 대소 창문을 활짝활짝 열어두었다. 나는 쥐가 내 속셈을 알고 열린 창문을 통해 제 발로 나가주기를 바랐다. 이것은 진정이었다. 다음날 밤늦게 집에 돌아갔더니 아내는 나를 노골적으로 비웃으며 말했다. 쥐 잡기 싫어서 늦게 들어오는구나. 나는 화가 났지만 참았다. 하루 종일 문을 열어두었으니 쥐는 필경 도망갔을 것이라고 낙관하면서 나는 꿈속에서 수많은 쥐를 없앴다. 그러나 내 안이한 낙관은 무참히 깨졌다. 새벽녘에 영숙이의 비명소리가 내 잠든 귀를 찔렀다. 쥐! 쥐 봐라 쥐! 이리하여 한가한 일요일 오후 한 시부터 나는 쥐를 잡기 위해 총채를 거머쥐었다. 장마비가 억수로 쏟아지고 있었다. 총채를 거머쥐고 나서는 동안 내 눈앞으로 골프채를 세워들었던 어머니의 모습이 떠올랐다. 어머니는 혼자 몸으로 우리 형제를 키우셨다. 그러므로 어머니는 여인의 몸으로 손수 쥐를 잡지 않으면 안 되었다. 천성이 잔인해서가 아닐 것이다. 누가 대신 잡아줄 사람이 없었으므로. 쥐가 들어있을 장소는 거실과 식당밖에 없다. 나는 그렇게 추리하였다. 내 추리에 아내와 영숙이는 타당하다고 머리를 끄덕였다. 영숙이는 쇠꼬챙이를, 나는 총채를 들고 우선 거실부터 훑어나가기 시작했다. 창문들을 열어놓은 것은 물론이다.
딸애와 아들 녀석은 층계 위에서 아버지의 육백만 불 사나이적 무용을 구경하겠다는 듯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다. 아내 역시 숨을 죽이고 가장의 솜씨를 가늠해봐야 직성이 풀리겠다는 듯 노려보고 있었다. 소파를 모두 끌어내렸다. 남은 것은 단 하나의 피아노 뒷면이었다. 영숙이가 피아노의 우측에서부터 쇠꼬챙이를 찔러오기 시작했다. 나는 조마조마한 심정으로 마룻바닥을 노려보고 서 있었다. 쥐! 쥐다! 순간 영숙이의 고함소리가 벼락을 쳤다. 엄마! 아내가 비명을 질렀다. 아이들이 소리를 질렀다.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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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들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나는 놀랄만한 크기의 쥐가 재빠르게 내 쪽으로 돌진해 오는 것을 무아지경 속에서 보았다. 나는 본능적으로 쥐를 마당 쪽으로 쫓기 위해서 팔을 휘둘렀다. 나는 쥐를 죽이려는 마음은 추호도 없었다. 이것은 진실이다. 나는 그저 맥없이 쥐를 쫓아내기 위해 팔을 휘둘렀을 뿐이었다. 그러나 이 바보 같은 쥐는 비 내리는 창밖으로 나가려 하지는 않고 또다시 피아노 속으로 숨어버리는 것이었다. 우리는 무거운 피아노를 들어 움직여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공간만큼 벽면에서 떼어놓았다. 그리고 피아노의 뒷면을 훑어나가기 시작했다. 가엾은 쥐는 피아노 뒷면의 구멍 속에 들어가 있었다. 그야말로 너는 지금 독안에 든 쥐가 아니라 피아노 구멍 속에 든 쥐가 아니냐. 날카로운 쇠꼬챙이로 찌른다면 너는 여지없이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내 어찌 너를 죽일 수 있는가? 나는 무서웠다. 아무리 흉측한 동물이라고 할지라도 너를 죽일 수는 없다. 그만한 용기도 내게는 없는 것이다. 부탁컨대 도망가다오. 구멍에서 나와 비오는 마당으로 도망가다오. 얘야. 나는 나보다 다소 용기가 많은 영숙에게 말했다. 네가 쫓아봐라. 영숙이가 용기를 내어 구멍을 쑤셨다. 그러자 불쌍한 쥐는 구멍에서 뛰쳐나와 비명을 지르며 거실을 지나 식당으로 도망가 버렸다. 난감한 일이었다. 이미 내 얼굴은 땀이 비오듯 흘러내려 젖은 수건처럼 젖어 있었고 솜처럼 지쳐 있었다. 우리는 우르르 식당으로 달려갔다. 숨어 있을 때라고는 단 한 군데 냉장고 밑부분밖에 없었다. 이미 부상 입은 쥐를 더 이상 학대한다는 것은 잔인한 소행이었다. 그러나 어찌할 것인가.
우리는 냉장고 밑을 더듬어 내렸다. 마침내 쥐가 모습을 드러내었다. 쥐는 이어 우리가 굳게 닫은 부엌문 틈을 향해 두어 번 머리를 들이밀었다. 그러나 그 굳은 문틈으로 빠져나가는 것은 불가능한 것이었다. 쥐는 돌아섰다. 이번에는 냉장고 밑으로 또다시 들어가려 하였다. 영숙이가 쇠꼬챙이로 들이쳤다. 맞지는 않았다. 쥐는 우리를 향해 돌진했다. 순간 아내가 내 손에서 총채를 빼앗아 들었다. 그러더니 아내는 마귀의 주문처럼 저주의 고함을 질렀다. 이 새끼! 이 새끼야! 아내는 층계를 오르는 쥐의 등을 향해 총채를 휘둘렀다. 아내의 고운 얼굴은 사리에 번뜩이고 핏기가 가셔 있었다. 무서운 적이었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아내는 울부짖었다. 쥐는 용케도 아내의 칼을 피해 또다시 피아노 뒤로 숨어버렸다. 그제야 나는 내가 더 이상 비겁할 수는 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결단을 내렸다. 나는 총채를 빼앗았다. 그리고 피아노의 뒷면을 후려쳤다. 쥐가 나타났다. 쥐는 나를 노려보았다. 두 발을 곤두세우고 쥐는 직립하였다. 나는 쥐의 몸을 세차게 때렸다. 한 번, 두 번, 세 번. 쥐는 가늘게 경련하며 누웠다. 어떻게 됐어요, 여보? 죽었어. 나는 맥없이 대답했다. 어디요, 어디? 영숙이가 피아노 뒤를 흘낏 보았다. 어머, 죽었어요. 쥐가 죽었어. 아이들이 내려왔다. 우리는 가만히 마루 위에 죽어 넘어진 쥐의 시체를 보았다. 바로 전까지 뛰어다니던 쥐. 그때까지도 내 손에는 총채에 맞아 부딪히던 쥐의 둔중한 감촉이 남아 있었다. 나는 헐떡이며 땀을 수돗물처럼 흘리면서 서 있었다. 마침내 그토록 오랜 시간을 괴롭히던 쥐를 죽이고야 말았다는 기쁨보다는 이상스런 허탈감 같은 것이 가슴에 모래처럼 쌓여 올랐다. 가장 노릇을 하기 위하여 아내와 아이들 앞에서 가장의 연기를 하기 위해서 잔인한 살육행위를 저질렀다는 다소 센티멘탈한 감정이 나를 씁쓸하게 만들었다. 내다버려라! 나는 엄숙하게 명령을 내렸다. 저걸 어떻게 내다버려요? 영숙이가 낯을 찡그리며 나를 보았다. 빨리 내다버려! 영숙이가 쥐를 쇠꼬챙이 위에 얹어서 비오는 한길 위에 던져버렸다. 아주 힘껏 멀리. 아내는 그제야 쥐를 잡으려고 움직인 의자들을 정리하기 시작했고 활짝 열어두었던 창문을 닫았다.
쥐는 이제 없는 것이다. 우리는 이제 쥐의 공포에서 벗어났다. 쥐는 이제 우리가 잠든 머리맡을 기어다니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문지방을 갉아내리지 않을 것이다. 쥐는 죽었다. 이것은 진실이다. 그날 오후 내내 나는 기분이 편치 않았다. 나이가 먹을수록 피고 지는 꽃 앞에서도 슬픔을 느끼는 요즈음이다. 서로 그것이 우리에게 해로운 짐승이라 할지라도 나는 죽이지 말고 몇 시간이 걸리더라도 마땅히 쫓아내었어야 할 것이다. 살아있는 생명을 아무리 하찮은 벌레라 할지라도 함부로 죽여서는 안 될 것이다. 왜 나는 쥐를 무서워했을까? 나는 마땅히 그를 사랑해야 했을 것이다. 조그만 노력이라도 했어야 했을 것이다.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나를 해친다 할지라도, 나를 갉아내린다 할지라도, 비록 그의 모습이 흉악하다 할지라도 그를 용서해야 했을 것이다. 이것 역시 진실이다. 그날 밤 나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어머니, 오늘 쥐를 잡았어요. 나는 말했다. 뭐라고? 갑작스런 내 말에 어머니는 실감이 가지 않으신 듯 큰 소리로 되물으셨다. 오늘 쥐를 잡았어요. 쥐를? 어디서 말이냐? 쥐가요, 집안에 들어왔었어요. 저런 망할 놈의 쥐로구나. 어머니는 혀를 차셨다. 그래, 죽였느냐? 그럼요. 옛날 솜씨를 발휘했어요. 무슨 소리야? 옛날 어머니하고 둘이서 쥐를 잡던 거 생각나세요? 호호호. 어머니는 한참 만에 웃으셨다. 그거 다 어머니한테 배운 솜씨 아니에요. 징그러운 소리 마라. 어머니가 펄쩍 뛰셨다. 그래, 얼마만 하더냐? 팔뚝만한 쥐였어요. 잘했다. 어머니는 단정을 내리셨다. 잘했어. 고놈의 쥐새끼 잘 죽었다. 왜 어머니는 일흔두 살의 나이면서 지금까지 쥐에 대해서 그토록 무자비한 적의를 가지고 계시는 것일까? 그리고 아내가 쥐를 향해 총채를 내휘두르던 그 무서운 적의는 도대체 어디서 나왔던 것일까? 이제 다만 내가 죽인 쥐에게 비는 것은 전생의 죄를 씻어버리고 좋은 영혼을 얻어 새로이 태어나 주기를 바랄 뿐이다. 이것은 진실이다.